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소외계층 장례지원 부귀후원회 후원회장 최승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천이십사 년도 인천시 홈리스 무연고 사망자 합동추모제에 참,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사단법인 새시대 노인회 인천총회 가용섭 회장님 대신 부회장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전국 소년소녀 가장돕기 인천시민연합회 부회장님, 그 다음에 태안국민회 정종길 회장님, 정낙봉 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또 소시, 어, 소주가씨 종친회 가승노 회장님, 가재도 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부평 테마의 거리 박대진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인천광역시 홈리스 무연고 합동 추모제는 이번이 벌써 일곱 번째 하는 추모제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한번 태어나면 언젠가는 세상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또 태어날 때는 누군가의 귀한 자녀로 축복을 받으며 태어나지만 단지 경제적인 약자라는 이유로 또는 사회 구조적 문제로 고독사 또는 고립사, 무연고 형태의 마지막 순간을 두렵고 외롭고 아무도 지켜주지 주는 이 없는 없이 세상을 떠나야만 하는 우리 이웃이, 우리 동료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보며 인간이 마지막까지 가져야 할 기본적인 존엄이 보장받는 사회가 되어야 완성된 복지 선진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연고 사망자를 줄이고 지원하기 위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제도적, 정책적 장치가 필요하고 이러한 분들에게 관심을 갖는 우리 이웃들이 많을 때 무연고로 외롭게 쓸쓸하게 세상을 떠나는 이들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소외계층 장례지원 봉사단체 부귀후원에서는 이러한 생각을 확산하기 위해 회원 및 봉사자들이 업무 협약을 체결한 지역단체나 지자체에 무연고 사망자에 대한 장례 의뢰가 들어오면 우폐봉사, 운구봉사, 대리상주봉사 등을 실천하고 재래 및 어, 장례 물품을 지원하면서 무연고 사망자 줄이기 위한 캠페인과 공영 장례의 제도적 보완의 필요성을 알리고 업무 매뉴얼 제작 및 조례 개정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홈리스 무연고 합동추모제는 외롭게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길 소망하며 오늘 합동추모제를 통하여 삼백팔십구 분의 고단했던 삶을 추모하며 마지막 가시는 길이 외롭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